안녕하세요.
잠시 2초의 정적 뭐였죠? <laughs> 저희는 여러분들 앞에서 한 40분, 50분 동안 춤 공연 보여드릴 예정이고요. 혹시 난 춤 공연 좋아한다, K-팝 댄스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공연 한 번씩 봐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 뒤에 지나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 뒤에 계신 분들이 조금 앞으로 와서 봐주실 수 있을까요? 저희 막 가까이서 공연 볼수록 더 재밌어서 앞으로 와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, 그러면은 저희 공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, 제가 공연 시작 전에 한번 신청곡을 받아봤는데 청하 나왔고요, 르세라핌 나왔고요, 세븐틴 나왔고, 스트레이키즈 나왔고, 기억력 여기까지였어요. <laughs> 좋습니다. 뭐 그렇게 나왔는데 한번 최대한 방영을 해서 공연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현아 더 안 나왔나? 현아 던.
첫 번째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, 아까 스트레이키즈 좋아하시는 분 있으셨기 때문에 스트레이키즈 노래로 한번 첫 번째 곡 가보도록 할 텐데, 소리꾼이랑 매니악 중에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, 소리꾼이랑 매니악 중에 어떤 게 더 보고 싶으세요?
매니악.
소리꾼, 소리꾼!
아, 난 매니악.
매니악! 오, 맞네요. 오케이, 그러면은 저희 스트레이키즈 가기 전에 유랑 저랑 한번 첫 번째 곡 RISE 노래로 Get a Guitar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